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me, happy birthday dear Fly, happy birthday to you.
To you, to you. 음.
아, 신기하다. 지금 우리가 노래하면서 제가 느낀 건데, 어, Fly to the Sky의 그 십팔 주년인데 그게 eighteen years가 된 거잖아요.
네. 네. 네네네. 네네네네. 네.
지금 우리 팬들 중에서도 어, 지금 이 나이도 안 된 팬들도 있어요. 나 그런 거 생각하면 신기해.
어, 그럼요. 음, 열여덟 살 된 팬분들도 있고 아직 안 된 그런 고등학생이나 어, 그런 분들도 계시죠.
네. 네. 그죠. 그죠, 그죠.
네네네.
어, 이거는 네네.
아, 저희가 오늘 그냥 특별히 우리 팬 가족들이 다 저희 너무 축하해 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브이앱을 하게 됐습니다.
음.
오늘 여기 뭐, 뭔가의 약간의 영상 촬영이 있는 그런 자리인데 안 할 수가 없었어요.
네.
그죠?
그죠.
네.
아, 지금 보시면 지금 글들이 이렇게 다 올라가고 있죠.
<clears throat> 네네네.
네. 와, 깍. 오빠들 안녕하세요. 이렇게 딱 쓰고 있습니다. Hi, 예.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들어오신 거 너무 감사하고요.
네네네.
어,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어, 이백육십, 어, 이백칠십 명 넘게 들어오셨고, 하트는 지금 오백사십, 어, 육백육십이.
네네네. 네. 네네네.
와.
좋습니다. 아, 오늘 어쨌든 저희가 그 플라이 투 더 스카이로 어, 데뷔를 해서 활동을 한 지 지금 어, 사실은 구십구 년도 십일월에 데뷔를 했지만 그 두 달이 좀 아깝네요.
네. 음.
그거 두 달 때문에 십팔 주년인데 원래는 이천 년 초반부터 활동을 제대로 했기 때문에 십칠 주년이죠. 근데 이제 연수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근데 진심으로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죠. 그죠?
음, 오늘 아주 좋은 날이네요. 네, 오늘 저희가 네.
날은 좀 좋, 좋지만 날씨가 좀 추워요. 네, 우리는 항상 이런 우리 일 주년, 이 주년, 뭐 십 주년 이렇게 할 때마다 날씨가 추워서 항상 걱정돼요, 사람들한테.
어, 날씨는 네.
어, 괜히 우리랑 즐겁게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감기 걸렸을까봐.
음, 네네.
네.
아, 감기는 걸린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요즘에 날씨가 갑자기 추워가지고.
네, 저도 감기 좀 있고. 네.
<clears throat> 저는 감기가 아니에요.
아, 환희 씨는 감기는 없고요. 환희 씨는 어, 남자다운 그 목소리이기 때문에 이래요 항상. 예, 안녕하세요, 환희입니다.
분명 분명히 연관성 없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연관성 없는 게 나의 라이프스타일.
그리고 어찌됐든 우리가 어, 열여덟 주년이기 때문에 우리가 촛불을 켜고 같이 우리가 그 축하를 같이 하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요즘에 이거 아세요?
예, 예. 뭐야?
여기 성냥 있는 거 보이세요?
네.
아시나요 혹시 이거?
네, 알죠. 다 알죠.
알죠?
누구나 알죠.
오, 진짜 난 처음 알았어.
우리 조카도 알아요.
난 처음 알았어.
음.
여기 성냥 두 개 있으니까 환희 씨 쪽에 일, 제가 이제 일, 할, 아, 팔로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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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면은 가게 가서 네, 하겠습니다.
네. 오. 네.
자, 어, 불 안 꺼져.
오케이.
네.
뜨거운데 좋다니까.
자, 우리가 드디어 열여덟 주년 이 케이크를 같이 우리 팬분들하고, 물론 같은 공간에서 하지는 못하지만, 어, 이렇게, 어, 우리가 그 이 브이앱을 통해서 같이 할 수 있어서 매우, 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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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음, 목소리가 저희가 안 들리죠?
아, 멀어서.
어, 어, 조금만 더 크게 얘기를 할게요. 네.
네, 어, 지금 이제는 우리가 이거 초가 이렇게 내려가는 동안에 제가 지금 질문 좀 볼게요. 많은 분들이 글도 올려주시고 하는데 뭐 십팔 주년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음.
뭐 러브 축하해요. 예뻐요.
네네.
케이크도 예뻐요. 예, 케이크도 이거 우리 선물 받은 거죠? 케이크요. 예, 이렇게 선물 우리 어떤 팬분들이 이렇게, 어, 시간을 내서 이렇게 케이크를 해주셨는데 너무 예뻐요, 케이크. 또 우리가 또 둘 다, 어, 우리 풍선 색깔 기억나죠?
네네네.
예, 그걸 맞춰서 또 케이크를 만들어줬네요.
하늘색? 네. 네네.
와, 되게 많아요. Happy eighteenth anniversary. 앞으로 삼십 주년, 사십 주년도 쭉.
네네.
네, 어, 사십 주년은 너무 길지 않을까?
아, 그럼 너무 시간이 너무 길게 갈 것 같네요.
그쵸?
네네. 자, 우리가 일단은 시간이 더 가기 전에, 저기 내려가기 전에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여기 같이 불어요. 그 화면 앞으로 오셔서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요걸 같이 불, 불도록 하죠.
네.
아, 자, 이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하고 불까요?
어,
아, 플라이 투더스카이 영원하길 바라면서, 우리 Fly High도 영원하길 바라면서, 어, 플라이 투더스카이 화이팅 하면서 우리가 불까요? 어때요?
좋습니다.
네.
네, 다시 먼저 외쳐야지.
자, 어, Fly to 네네네.
뒤에 계신, 위에 계신 분들 다 외쳐주세요.
네, 플라이 투더스카이도 그렇고 Fly High도 그렇고 전부 영원하기를 빌겠습니다. 플라이 투더스카이 화이팅!
화이팅!
아, 예, 예. 아, 우리 이 열여덟 주년 축하하는 자리에 이렇게 많이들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아, 근데 전 다시 진짜 이 나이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네. 왜요?
이 나이가 만으로 다실 때 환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비슷한 나이, 우리가 그때 첫 만남이었잖아요.
네.
크, 그때가 참 신기했죠.
예.
이렇게 빠른 시간이 지날 줄 누구 알았을까.
<laughs> 네, 빠르면서도 굉장히 길었어요.
네. 그렇죠.
네, 하면서 뭐, 어, 열여덟 주년이 되면서 우리 팬 여러분들도 많이, 어, 이제 성숙했고 또 뭐 결혼하신 분들도 계시고 하지만 저희 음악을 사랑해 주시는 그 열정만은 아직도, 어, 저희가 너무 감사하게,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네.
앞으로도 많이 음악 좋아해 주시고요. 저희 이번 주에 토요일 일요일, 어, 콘서트 하니까 여러분들 같이 재밌게, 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네네.
어, 그리고 또 우리 마지막 가기 전에 조금 더 볼게요. 왜냐면 사람들이 글 쓰고 있는데 우리가 못 보게 되잖아요.
네네. 네. 그래요.
환희 씨 좀 읽어주세요, 좀.
네. 아, 추억 소환.
음.
아, 추억이 이 생각이 많이 나시나 봐요. 추억들이 많으니까. 어, 이렇게 같이 할 줄이야 하시면서, 예, 그쵸. 이렇게 같이 할 줄.
네.
아마 우리가 오늘 안 할, 할 거라는 생각도 아, 뭐 안 하시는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네, 그죠.
어, 뭐 박수 이렇게 쳐주시는 이모티콘도 있고요.
음, 항상 곁에서 응원하는 팬이 될게요 하시면서 보내 써주셨고, 어, 음, 뭐 되게 많아요.
감사합니다. 지금 글 쓰시는 분들도 보면 제가 봤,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십팔 년 전부터 우리를 서포트해주는 팬분들도 계시겠, 계시되면, 계시지만 어, 아마 이번 노래 나오면서 너의 계절을 좋아서 아, 이 노래 좋다.
뭐 화이팅도 많고, 네, 네네네, 네, 네,
이 노래 주인공 누구지?
음,
아, Fly to Sky라는 가수가 있구나. 네, 이번에 전 항상 말하지만 우리가 이번에 신인 가수 플라이, 플라이 투 스카이입니다. 네, 그렇게 말해야지 우리 젊은 친구들도 더 이렇게 집중해 줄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들.
네. 어, 여기 외국 분들도 브라이언 오파 don't even look old.
이렇게 아, 제가 늙어 보이지 않다고요?
예, 예, 전혀 그렇게 안 보인다.
네, 기분은 늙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겉모습은 똑같아요.
느낌은 아침에 일어나면은 막 진짜 베개를 때리면서 뭐 일어나기 싫어요.
아니 그건 누구, 그건 누구는 누구나 그래요.
아, 그렇구나.
네, 네,
아, Fly Guys. 어, 그럼 멋있다.
예, 예.
Fly Guys.
Fly guys, 예, 네네네.
음, 멋진 남자들. <coughs>
뿌라이 환희팅 하시면서 보내주세요.
화이팅.
예.
어, 이건 중국어.
어.
읽을 줄 알아요? 중국어 뭐.
아, 저는 그 谢谢, 예.
<laughs> 谢谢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또 아는 언어 또 있나?
어,
어, merci beaucoup.
thank you very, thank you very much.
Danke, danke schön. 음,
네. 섞은 거죠.
我爱你.
네, 콘서트에서 봐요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네, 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하고요. 어, 저희는 아쉽게도 어, 브이앱을 이렇게 길게는 못하고 이제 우리가 또 다음 스케줄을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 우리 이제 콘서트 연습 계속 해야 되죠.
어. 음. 네, 어차피 이번 주부터 해서 다음 달까지 계속 만나 뵐 수 있으니까요.
네네네.
아, 콘서트에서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이번 주 토요일 날 이십오 일, 이십육 일 날 여러분들 뵐, 뵐 테니까 여러분들 저희한테 약속 하나만 지켜주세요.
네.
콘서트 오실 때는요, 그냥 가만히 계시지 말고 즐겁게 저희와 함께 좋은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셔야 돼요. 알겠죠? 약속!
네. 어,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주말에 봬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스.